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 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곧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이천이십육이 열리잖아요. 관련 뉴스들을 보면 시장의 기대가 정말 뜨겁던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핵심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왜 유독 이번 CES 이천이십육에 이렇게까지 관심이 쏠리는 걸까요?
네, 그게 이번 행사가 어, 뭐랄까 AI 기술 경쟁의 아주 중대한 전환점으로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전환점이요?
네, 핵심은 에이아이가 단순히 정보를 설명하고 답변하는 단계를 넘어섰다는 거예요. 이제는 로봇이나 기기를 직접 제어하는, 그러니까 실행 단계로 들어왔다는 거죠.
아, 실행 단계.
그렇죠. 삼정 케이피엠지 경제연구원 분석처럼 이제껏 디지털 세상에 머물던 에이아이가 물리적인 세계의 주체로 기능하기 시작했다. 딱 그 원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롭네요. 에이아이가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럼 이런 변화를 보여주는 뉴스들이 좀 있었나요?
그럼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이요. 전력회사가 씨이에스에서 상을 받았다는 게 좀 의외인데요.
네, 맞습니다. 글로벌 전력 유틸리티 기업 중에서는 최초로 그것도 오 개 부문에서 혁신상을 받았거든요. 특히 AI 기반 변전 설비 예방 진단 솔루션, 이걸 좀 주목해봐야 합니다.
그게 어떤 기술이죠?
이건 단순히 설비가 고장날 것 같다고 예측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가 스스로 전력망을 제어하고 재구성해서 대규모 정전을 막는 그런 단계로 가는 첫걸음인 거죠.
잠깐만요. 그럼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해서 도시 전체의 정전을 막을 수도 있다는 건가요?
네, 이론적으로는 가능해지는 겁니다. 물론 완벽한 자율운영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이미 현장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비를 진단하고 제어하는 기술은 어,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와, 정말 우리가 쓰던 에이아이 챗봇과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얘기네요.
그렇죠. 에이아이가 도시 인프라를 직접 운영하는 시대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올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근데 이렇게 거대한 기술도 있지만 또 굉장히 개인적인 영역으로 들어온 에이아이 기술도 눈에 띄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웅진싱크빅의 북스토리가 딱 좋은 예시죠.
그게 부모 목소리로 책을 읽어주는 에이아이라고 하던데요?
네, 부모 목소리를 학습한 에이아이가 아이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는 플랫폼인데요. 이것도 단순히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꾸는 걸 넘어서 부모의 목소리라는 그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에이아이가 실행하는 거잖아요.
아, 아이와의 교감이라는 현실 세계의 경험을 만들어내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에이아이가 기술을 넘어서 이제 관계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이런 혁신적인 기술들이 막 쏟아져 나오니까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예전에도 씨이에스에서 주목받은 기업들 주가가 실제로 많이 올랐다는 뉴스가 있던데요. 이른바 CES 효과라는 게 정말 있나요?
네, 실제로 그런 경향이 꽤 뚜렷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CES 이천이십사에 참여했던 가온그룹은 행사 끝나고 한 달 만에 주가가 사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요.
사십 퍼센트나요?
네. 그리고 CES 이천이십오에 참가했던 대동 역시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한 전례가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번 수상기업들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아주 높은 거죠.
그렇군요. 그럼 시장에서는 전반적으로 어떻게 전망하고 있나요?
금융투자업계는 꽤 긍정적인 모멘텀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키움증권 분석을 보면 보통 일월에는 CES 같은 글로벌 행사하고 또 정부의 경제정책 발표가 맞물리거든요. 그래서 성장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경향이 있고 특히 코스닥 시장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쭉 살펴보니까 CES 이천이십육의 핵심은 에이아이가 보이지 않는 전력망부터 아이의 침대맡, 또 위험한 재난 현장까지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실제 삶 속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주가 상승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런 상상을 해보는 것도 참 흥미로울 것 같아요. 과연 오 년 뒤에 에이아이가 스스로 도시의 인프라를 관리하는 게 더 일상적인 풍경이 될지, 아니면 내 목소리로 에이아이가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는 게 더 보편적인 모습이 될지 말이죠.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